속한 자들의 삶, 어린 양 예수님께 속한 자들의 삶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여기 어린 양이 많이 나오죠. 보라, 어린 양이 시온산에 섰고 어린 양의 이름과 그 아버지 이름이 쓴 것이 있더라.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며. 나는 이 말씀이 제일 좋습니다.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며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속한 자들이니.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과 어린 양 되신 예수님께 속한 자들인 줄로 믿습니다. 왜 예수님을 어린 양이라 했을까? 힘이 없죠. 그야말로 온유하죠. 말이 없죠. 예수님의 속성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어린 양 같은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이 유월절 양이 아닙니까? 예수님이 어린 양으로 우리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어린 양께 속한 자들입니다. 그리고 어린 양처럼 살아가야 됩니다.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는지 따라가야 됩니다. 이것이 어린 양을 따라가는 예수의 제자들입니다. 어린 양이 시온산에 십사만 사천과 함께 서 있다라고 말합니다. 장차 우리의 모습입니다. 장차 우리 성도의 모습과 동시에 오늘 우리가 어린 양에 속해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을 표현할 때 시온산이라고 하죠. 오늘날 교회를 시온산으로 표현합니다. 천년왕국을 시온산이라고 하나님 나라를 시온산으로 표현합니다. 시온산에 어린 양 되신 예수님이 서 계시고 십사만 사천 명이 무리를 지어 서 있다고 말합니다. 그러면 이 십사만 사천 명은 어떤 자들인가? 그대로 십사만 사천 명을 이해하면 되는가? 여호와의 증인들은 이 숫자를 그대로 말하면서 지상에 천년왕국이 이루어지는데 이 숫자 안에 들어가야 된다고, 곧 찬다고, 자기 단체에 들어오라고 유혹을 했습니다. 십사만 사천 명 숫자로 말하면 십이 곱하기 십이 곱하기 십 곱하기 십 곱하기 십입니다.
십을 삼위일체 숫자는 삼승하면 천이 됩니다. 이 천은 성경에 보면 길다, 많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십이 곱하기 십이는 뭐냐? 구약의 십이 지파, 신약의 열두 사도. 그래서 구약의 대표, 대표와 신약의 대표를 하나님에다 곱한 수가 바로 십사만 사천 명이 됩니다. 택함 받은 모든 자를 말합니다. 단순히 숫자적으로 십사만 사천이 아니고 택함 받은 모든 사람을 말합니다. 저와 여러분 또 여기에 속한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시온산 어린 양이 계시고 십사만 사천이 서 있는데 얼마나 영광스럽습니까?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되나? 어린 양에 속한 우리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오늘 성경은 잘 말해주고 있습니다. 첫째는 이마에 어린 양의 이름과 아버지의 이름이 쓰여 있습니다. 일 절에 그들의 이마에는 어린 양의 이름과 그 아버지의 이름을 쓴 것이 있더라 라고 말합니다. 이마에 어린 양의 이름, 하나님 아버지 이름이 써 있다고 했습니다. 요한계시록에 육육육이 나오죠. 짐승의 표가 나오죠. 근데 여기는 그 이마에 어린 양 예수님 이름과 하나님의 이름이 써 있다는 겁니다. 이마는 우리의 인격을 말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말합니다. 우리의 인격, 우리의 마음 안에 예수님이 계시고 하나님이 계시다는 거예요. 요한복음 삼 장 오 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성령을 말합니다. 물과 성령은 성령을 강조하기 위해서 물을 붙인 겁니다. 이어 일어법입니다. 에베소 일 장 십삼 절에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다. 성령에 인침받은 자들입니다.
그래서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으로 속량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심이라. 저와 여러분의 이마에 성령께서 인을 쳐주었다는 거예요. 이 말은 이제는 영원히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 어린 양 되신 예수님께 속한 자들이에요. 하나님께 속한 자들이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께 속한 자입니다. 하나님께 속한 자들. 내 신분이 확실합니다. 변함이 없습니다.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 어린 양 되신 예수님께 속한 자이고 하나님께 속한 자입니다. 두 번째로 새 노래를 부릅니다. 삼 절에 그들의 보좌 앞과 네 생물과 장로들 앞에서 새 노래를 부르니, 새 노래를 부른다고 했습니다. 하늘에 소리가 들렸습니다. 물소리 같기도 하고 큰 내성과 같기도 하고 거문고 타는 소리와 같다고 했습니다. 이 소리는 다름 아니라 구속받은 십사만 사천 명이 부르는 신령한 노래입니다. 거듭난 자만이 부르는 노래입니다. 똑같이 찬송을 불러도 거듭난 자가 부르는 찬송과 거듭나지 않은 가수가 부르는 찬송 다르지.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너면서 부르는 노래입니다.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서 부르는 노래입니다. 새로운 가사 곡을 지어서 새 노래가 아니고 심령이 거듭나서 새 사람이 되어 은혜와 성령으로 충만한 가운데 부르는 노래입니다. 여러분, 성령으로 거듭나서 내가 은혜 받고 성령 충만하여 불러보세요. 그 노래는 너무너무 신비합니다. 이 노래를 부르면 진짜 위로가 되지 않습니까? 오늘 또 우리가 거듭난 자로서 이런 새 노래를 부르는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이 새, 새 노래를 부르게 되었다는 거예요. 거듭나서 은혜의 감격에서 부르는 노래입니다. 때로는 세상 살아가기 힘들어도 거기에 맞추어서 내 안에서 새 노래가 나옵니다. 그러면 말할 수 없는 위로가 되고 하나님께 존귀와 영광을 올려드리게 되죠. 세 번째로 여자로 더불어 더럽히지 않습니다. 사 절에 이 사람들은 여자와 더불어 더럽히지 아니하고, 여자는 뭔가 문자적으로 여성으로 보기도 합니다. 캐토릭에서 이 견해를 채택해서 신부의 독신주의를 말합니다. 여자하고 같이 안 사는 거죠.
세상으로 봅니다. 세상은 성도와 사람을 유혹하는 음녀로 상징하지. 야고보서 사 장 사 절에 간음하는 여인들아, 세상과 벗되는 것이 하나님과 원수됨을 알지 못하느냐. 그래 누구든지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자는 스스로 하나님, 하나님과 원수되는 것이니라. 세 번째는 거짓 선지자를 봅니다. 두아디라 교회는 거짓 선지자로 상징하는 이세벨과 간음하는 죄를 지었다고 말했습니다. 책망했지요. 타락하는 기독교는 자유주의자, 신비주의자, 세속주의자, 거짓 선지자, 이단, 미혹해야 하는 그 모든 거짓 선지자들 여자로 상징합니다. 네 번째는 교회와 성도가 여자로 상징합니다. 이거는 아니겠죠. 네 번째는 아니고, 첫 번째는 어느 정도 일리가 있고, 두 번째, 세 번째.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타락한 이 세상에 빠져 살아가지 않은 자를 말합니다. 이단에 빠지지 않은 자를 말합니다. 잘못된 신앙, 잘못된 사상에 빠지지 않은 자를 말합니다. 어린 양 되신 예수께 속한 자는 세상에 내 몸을 더럽히지 않는다는 겁니다. 잘못된 이단 사상에 내 자신을 더럽히지 않는다는 겁니다. 요한일서 이 장 십육 절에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이 세상의 모든 것은 세 가지 범주 안에 다 들어 있습니다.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아담과 하와는 이 세 가지에 넘어졌죠. 그러나 예수님은 이 세 가지 시험 받을 때 너끈히 하나님 말씀으로 물리쳤습니다. 오늘 어린 양 되신 예수께 속한 자들은 이 세상에 빠지면 안 됩니다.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에 빠져 살아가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옛날 삼손과 다윗은 호색의 믿음의 정죄를 잃어버렸고, 발람 선지자와 가룟 유다는 탐심에 유혹되어 신앙을 잃어버렸고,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명예에 유혹되어 믿음의 정죄를 잃어버렸습니다.
오늘 십사만 사천 명이 속한 자들, 어린 양 되신 예수님께 속한 자들은 내 믿음의 정조를 잘 지킵니다. 세상에 빠지지 않습니다. 잘못된 이단 사상에 빠지지 않습니다. 잘못된 신학에 빠지지 않습니다. 깨끗하게 살아간다는 말. 고린도후서 십일 장 삼 절에 뱀이 그 간계로 하와를 미혹한 것 같이 너희 마음이 그리스도를 향하는 진실함과 깨끗하면서, 깨끗하면서 떠나 부패할까 두려워하노라. 그리스도를 향하는 진실한 마음, 깨끗하면서 떠나 부패하면 안 되지. 우리의 마음이 타락하면 안 되지. 예수님께 속한 자예요. 네 번째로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입니다. 사 절 중반절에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저는 이 말씀이 제일 좋습니다. 제자 징표예요. 어린 양 예수님이 어디로 인도하는지 따라가는 자, 순종하는 자, 이 최고 축복이에요. 어린 양은 예수님이죠. 요한계시록에 스물아홉 번 나옵니다. 예수님을 왜 어린 양으로 나타냈을까요? 이유는 예수님이 교회와 성도를 위해서 죽기까지 희생하였고 사랑하였기 때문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어린 양 되신 예수님께 속한 자로서 어린 양 되신 예수님의 인도하심에 잘 순응하고 따라가야 됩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을 따라가면 생명을 얻습니다. 더 풍성한 삶을 살게 되어집니다. 그러게 어린 양 되신 예수님을 따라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해야 할 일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 미국에 음악 공부를 하러 가는 정진 형제 연말 돼서 장문의 편지가 왔어요. 읽으면서 참 감동이 되었어요. 잘 살고 있구나. 대형교회에서 배워서 순종했더니 하나님이 길을 여신다. 아주 깐깐한 교수님 계신데 아무도 그에 가서 학업을 배우기를 원치 않은데 수업을 들으면서 고쳐오라고, 피아노 치는 것도 힘든데 에세이 논문을 계속 쓰라 하니까. 근데 잘 순종하고 따라갔어요. 결국에는 인정을 받았어요. 또 한 교수님은 정말 힘드는데 하라는 대로 순종하니까 좀처럼 자기가 먼저 내 밑에 와서 배워라, 박사학위를 해라, 그 말 안 하는데 하더라는 거예요. 바로 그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 잘하는 비결이 뭐예요? 어린 양 되신 예수님께 순종하고 따라가는 자. 우리 대흥교회라면 대흥교회가 가르쳐주는 대로 순종하고 따라가는 거예요. 그러면 세상에 안 빠져요. 유혹에 빠지지 않아요. 지킬 수 있다고요. 대흥교회 교회는 우리 되는 이 교회 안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주의 종의 가르침을 잘 받아야 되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가 해야 돼요. 오늘은 조금 길게 하겠습니다. 끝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신라 야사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도매라는 사람은 목수 일을 함으로 궁궐에 들어가 일을 했습니다. 근데 도매 아내가 절세에 매이는 것을 안 임금은 도매 아내를 취하려고 신하들과 모의해서 도매를 불러 반역을 계획한 죄라 하면서 두 눈을 뽑은 후에 섬으로 귀양을 보냈습니다. 왕이 도매 아내를 취하려 할 때 도매 아내는 며칠 유예를 달라고 한 후 강가에 나가 통곡하다가 무심코 빈배가 있는 걸 보고 빈배를 타고 강으로 떠내려갔습니다. 며칠 울며 밤낮을 지낸 중 배단 소리가 나서 보니 때는 밤인데 어떤 육지에 이르렀습니다. 도미의 아내는 올라가서 갈밭을 헤매다가 멀리서 들려오는 피리 소리를 듣고 산 밑에 한 동굴을 찾아갔습니다. 자기의 남편 도미가 두 눈이 뽑힌 채 버들 피리를 불고 서 있는 것이었습니다. 도미 아내가 이게 웬일인고 하며 붙잡자 도미는 자기 아내인 것을 알고 집으로 돌아갈 것을 강권했습니다. 그때 도미의 아내는 당신이 두 눈을 뽑힌 것은 나를 위한 것이었으니 내가 당신을 버리고 어디로 가겠습니까? 거절하고 동굴에서 같이 살며 불불을 켜 남편을 봉양했다는 말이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 더 어린 양 되신 예수님 순수한 마음으로 따라가야 돼요. 그 제자입니다. 일평생 깨끗하게 살면서 한눈 팔지 않으면서 예수 따라가는 자입니다. 새해 이렇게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린 양 되신 예수님의 인도하심에 잘 따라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섯 번째로 속량함을 받아 처음 익은 열매를 맺습니다. 사 절 하반절에 사람 가운데서 속량함을 받아 처음 익은 열매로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속한 자들이니, 속량, 값주고 찾은 것을 말합니다. 예수님이 피값으로 우리를 속량해 주었지 않습니까? 고린도서 육 장 십구 절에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 알지 못하겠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내 게 아니라는 게 왜? 이 절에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예수님 피값으로 우리를 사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성령이 우리 안에 와 계신 줄로 믿습니다. 나는 내 몸이 내 게 아니고 성령님이 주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처음 익은 열매는 초대교회 신자다 혹은 전 인류에 대하여 교회를 구별하여 일컫는 말이다. 하나님께 헌신되었고 하나님의 것이 되었다. 하나님께 헌신되고 하나님의 것이 된 자를 말하죠. 야고보서 일 장 십팔 절에 그가 피조물 중에 우리로 한 첫 열매가 되게 하시려고 자기의 뜻을 따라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느니라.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의 피로 구속함을 받게 된 줄로 믿습니다. 아멘. 첫 열매가 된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비행기를, 미국 비행기를 타고 가다가 미국 영공에서 아기를 낳으면 미국 시민이 됩니다. 그렇게 사람들은 미국 시민 되기 위해서 미국 가서 아기를 낳는 경우가 옛날에 있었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께 속했습니다. 어린 양께 속했습니다. 그러므로 좋은 열매를 맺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섯 번째로 그 입에 거짓말이 없습니다. 사람이 거짓말을 전혀 하지 않는다는 것은 거짓말입니다. 불란서 파리대학의 두 학생이 일 년간 연구 결과 정직한 남자는 하루에 거짓말을 다섯 번 하고 정직한 여자는 열 번 하고 정직하지 못한 남자는 오십 번 하고 정직하지 못한 여자는 횟수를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이 한다라고 말했습니다. 얼마나 진실인지 모르겠지만 거짓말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신앙적인 거짓말이 있습니다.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부인하는 자, 형제들을 사랑하지 아니하고 형제를 미워하는 자, 죄가 있는데도 죄가 없다 하는 사람. 도덕적인 거짓말이 있습니다. 인격적으로 거짓말, 거짓된 말과 행동을 하는 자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신앙적으로도 인격적으로도 거짓이 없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어린 양 되시는 예수님이 거짓이 없지 않습니까? 자기도 모르게 거짓말할 수 있죠. 그러나 여기서 말하는 것은 상습적이고 고의적이고 의도적으로 거짓말하는 자, 마귀를 닮은 자를 말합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오 절에 거짓말을 좋아하며 지어내는 자들이 다 성 밖에 있다고 말했습니다. 지옥 간다는 말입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로 흠이 없는 자들입니다. 흠이 없는 것은 결함, 결점이 없다는 말입니다. Blameless, 비난받을 것이 없는 것을 말합니다. 이 말은 뿔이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자기 아버지로 믿고 어린 양을 따라가는 자에게는 뿔이 없습니다. 뿔이 있으면 가는 곳마다 들이박지요. 입만 열면 사람들에게 상처 주지요. 뿔이 있어서 떠바는 걸 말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뿔이 없어야 된다. 비난받을 것이 없어야 된다. 최복성 목사님이, 최근등 목사지요, 이런 일화가 있습니다. 그가 신학재학 중에 기숙사에서 학교말 시험을 공부하다가 그는 나이 많아서 신학교 갔기 때문에 글을 읽을 때 그냥 조용히 못 읽고 중얼중얼 소리를 내서 글을 읽었습니다. 젊은 신학생이 소리 내지 말라고. 근데 자기도 모르게 자꾸 소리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최봉석 전사님 노트를 빼앗아 비 오는데 던져버렸습니다. 최봉석 전사님은 말없이 나가 비어져던 노트를 가지고 와서 손수건으로 닦고 있었습니다. 젊은 전사님은 최 전사님이 들어오시면 복면당하리라 생각했으나 들어와서도 아무 말 없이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미안한 생각이 들어서 전사님 노트 안 버렸습니까? 그때 전사님은 노트는 버렸어도 내 마음은 안 버렸어요.
그렇게 대답하는 걸 보고 젊은 전도사님은 나 같은 사람이 신학한다고, 자격이 없다고 회개했다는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 노트는 벌 수 있어 내 마음은 버리지 않아야 되죠. 내 마음은 지켜야 돼요. 비난받을 것이 없어야 되죠. 베드로전서 일 장 십팔 절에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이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대속함을 받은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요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라. 어린 양이 흠이 없고 점이 없습니다. 오늘 어린 양을 따라간 저 여러분들도 흠이 없고 점이 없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깨끗하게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비난받을 것이 없도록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며 참 도전이 되었습니다. 은혜가 되었습니다. 내가 어린 양에 속한 자가 되었구나. 내가 십사만 사천 명 안에 들어가게 되었구나. 내가 이런 영광의 은혜를 얻고 구속함을 받았는데 이렇게 살아가야 되지. 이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정리합니다. 이마에 어린 양의 이름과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이 써 있습니다. 새 노래를 부릅니다. 여자로 더불어 더럽히지 않고 정결히 있습니다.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입니다. 속량함을 받아 처음 익은 열매로 하나님과 어린 양에 속해 있습니다. 그 입에 거짓말이 없습니다. 흠이 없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이렇게 한 해를 어린 양 되신 예수님께 속한 자로서 어린 양 되신 예수님을 잘 따라가는, 순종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모두 이렇게 삽시다. 할렐루야, 아멘. 이것이 거룩한 신부의 삶 아니겠어요? 어린 양 되신 예수님이 이렇게 살았지 않습니까? 우리도 예수님의 제자로서 이렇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더 순수하고 깨끗한 마음으로 예수님 따라가요. 더 우리 되는 교회 안에 있어요. 잘 지도받아요. 그러면 내 영혼이 보호를 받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이 차고 넘치는 풍성한 삶을 살아갑니다. 뿔 달리면 안 돼요. 고집 피우면 안 돼요. 깨끗하게 순수하게 살아갔어요. 기도하겠습니다.
저는 정말 이 말씀 전한 지 오래됐습니다. 다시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제가 얼마나 은혜가 된지 몰라요. 저와 여러분들은 시온산에 서 있는 어린 양께 속한 십사만 사천 안에 들어가는 자입니다. 어린 양에 속해서 어린 양 되신 예수님이 인도하는 대로 겸손하게 순종하며 따라가야 됩니다. 하나님, 내게 이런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다 잊어버려도 괜찮아요. 하나, 나는 내가 어린 양에 속한 자로 어린 양 되신 예수님의 인도함을 받는다. 순종하며 따라간다. 교회 순종하며 따라간다. 그러면 죄 많은 이 세상에서, 유혹 많은 이 세상에서 여러분 내 영혼을 지킬 수가 있습니다. 내 인생 바르게 잘 살 수 있습니다. 하나님, 내게 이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한 목소리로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